자, 오늘 두 가지를 기억하셔야 돼요. 어, 어디다가 적어 놓으실 때 있으면 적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부 예배 때는 두 가지 질문만 드리고 답을 안 드렸는데, 자, 첫 번째 질문은 하나님께서는 왜 범죄함을 허용하시는가? 이게 첫 번째 질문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왜 범죄함을 허용하시는가? 거기에 대한 답은요, 공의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심판을 위해서 허용하시지만 사랑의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그 범죄함을 책임지신다라고 하는 게 정답이에요. 이건 설교 내용 가운데 나올 거고요. 첫 번째 질문이 뭐라고요? 하나님께서는 인구조사가 왜 죄인가? 이게 두 번째 질문이에요. 인구조사가 왜 죄인가? 아, 이것은 정답이 이겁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내가 했다는 교만한 마음으로 사탄에게 시험받았기 때문에. 어, 너무 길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내가 했다는 교만한 마음으로 사탄에게 시험 들었기 때문에. 자, 이 두 가지만 알면 오늘 설교 내용은 다 아시는 거예요. 자, 설교 시작합니다. 위대한 성군 다윗에게도요, 성경에 기록된 두 번의 잘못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잘못은 자신의 충신 우리아를 격렬한 전쟁터로 내몰아 살해하고, 그리고 그의 아내 밧세바를 탐하여 범한 죄입니다. 이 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낳은, 그 밧세바가 낳은 첫 번째 아들을 데려가시지요. 두 번째 잘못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인구조사예요. 이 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전역에 전염병을 내리셨고 자그마치 칠만 명이 그 전염병으로 죽게 하셨어요. 어, 우리가 하나님을 다 알 수는 없어요. 우리가 얼마큼 하나님을 알 수 있냐면은 우리에게 알려주신 만큼, 우리는 이것을 계시라고 해요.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여러 속성을 우리에게 계시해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여러 속성 가운데 대표적인 것이 사랑과 공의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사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자마다 구원을 얻게 하셨어요. 자, 이렇게 하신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는 단호하십니다. 우리의 죄를 그냥 넘어가지 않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희생 제물로 십자가에서 죽이심으로 우리 죄의 값을 대신 치르게 하셨어요. 이렇게 죄의 값을 치르게 하신 분은 바로 공의의 하나님이세요. 오늘 우리가 읽은 사무엘하 이십사 장에도요, 사랑의 하나님과 공의의 하나님을 동시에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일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멘. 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진노하셨어요. 그리고 다윗이 마음속에서부터 인구조사를 하고 싶은 충동이 일어나게 했어요. 자, 여러분 이 일 절 말씀대로라면은 마치 이 인구조사라고 하는 이 죄가 하나님으로부터 그 인구조사의 죄의 원인이 하나님에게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죄를 지은 것처럼 묘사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사무엘하 이십사 장에만 이 본문이 있는 것이 아니라 역대상 이십일 장에도 동일한 사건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역대상 이십일 장 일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그러니까요, 사탄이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괴롭게 하려고 다 사탄이 일어나서요, 다윗을 충동하였다. 다윗의 마음을 격동시켰다는 거죠. 그러니까 역대상 이십일 장의 말씀대로라면은 인구조사 죄의 원인은 사탄에게 있음을 드러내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문제는요, 하나님에게 그 원인이 있던 사탄에게 그 원인이 있던 이 죄를 지은 사람은 다윗이에요. 이 죄를 행한 사람은 다윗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 사건의 해석에 어려움이 있어요. 역대상 말씀은 사탄이 다윗에게 인구조사의 죄를 범하도록 사주한 것으로 묘사되어 있어요. 이건 어느 정도 용납이 되죠. 사탄이 죄를 사주했다, 납득이 되죠. 근데 오늘 우리가 읽은 사무엘하 이십사 장에는 하나님께서 다윗을 충동하셨다. 조금 제가 격하게 표현하면은 하나님이 다윗에게 사주한 것처럼 읽혀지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질문이 바로 그것이죠. 하나님은 왜 죄를, 범죄를 허용하시는가? 공의의 하나님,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죄를 사주하신다? 하나님께는 죄가 없는데 이게 말이 되는가? 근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일 절 말씀에 힌트가 있어요. 그들을 치시려고, 이스라엘을 치시려고. 성군 다윗의 시대에 이스라엘은 태평성대를 누렸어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그리고 이스라엘에게 태평성대의 시대를 허락하셨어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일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는데 이스라엘은 그러지 않았어요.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고 오히려 사람들에게 그들의 마음을 뺏겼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다윗이 통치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압살롬에게 마음을 뺏겨서 압살롬을 추종했어요. 우리가 읽은 이십사 장 앞쪽에 가면은 사무엘하 이십 장에 베냐민 사람 비그리의 아들 세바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 사람에게도 다윗이 통치하고 있는 과정에서 그 사람에게도 이스라엘은 마음을 줬어요.
하나님이 주신 그 태평성대의 그 편안한 그 상황, 그 주어진 상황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편안하게 먹고 살만하니까 눈을 다른 곳에 돌리고 마음을 뺏겨 이스라엘이 하나님에 대해서 감사하지 않는 그 모습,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을 심판하기로 하신 거죠. 이게 공의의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이 대한민국이 지금 회개해야 될 부분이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와 복을 주셨는데, 근데 하나님 바라보지 않고 다른 것에 마음이 많이 뺏겨 있어요. 그래서요, 이 시대 그리스도인들이 이 부분에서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요, 늘 강조하는 것처럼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는요, 악한 자의 범죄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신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가룟 유다를 보세요. 사탄은요, 가룟 유다 마음속에 예수님을 팔아 넘길 생각을 집어 넣었어요. 그렇게 함으로 예수님을 죽여서 그리스도를 통한 인류의 구원의 역사를 무너뜨리려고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사탄에게 마음을 빼앗겨버린 가룟 유다의 잘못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인류 구원의 역사를 십자가 위에서 성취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똑같은 거예요. 사탄은 다윗의 마음에 인구조사라고 하는 죄를 범하게 하는 충동을 불어넣어서 다윗으로 하여금 범죄하게 하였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 다윗의 범죄를 통하여서 이스라엘의 죄를 심판하시려고, 공의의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마음을 두지 않는 그 이스라엘을 심판하시려고 사탄의 악한 계획을 허용하시는 거예요. 마치 욥에게 시험하려고 하는 그 사탄의 계획을 허용하심으로 온전한 인내와 믿음의 결말을 보이시려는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심과 동일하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맺고 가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다윗이 범죄함을 허용하셨다라고 하는 거죠. 자, 하나님이 허용하셨는데요. 우리가 흔히 잘 알고 있는 자유의지라고 하는 게 있어요. 아, 다윗은 마음속에 사탄의 유혹도 있고 또 하나님의 의도 있습니다. 다윗은 이 두 가지 가운데 선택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의지라는 걸 주셨던 것은 내 마음대로 선택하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선택할 능력을 주신 거예요. 그런데 다윗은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는 거죠. 그리고 사탄의 악한 범죄를 행하는 거죠. 이는 분명 다윗의 잘못입니다. 물론 사탄도 죄가 있습니다. 사탄은 간악한 꾀를 해서 다윗을 무너뜨리려고 했어요. 하나님의 사람을 넘어뜨리려고 한 것은 명백한 사탄의 죄예요. 여러분, 그러면요, 역대 상의 기록처럼 사탄이 그렇게 했다고 하건가 아니면 다윗이 죄를 지었다고 기록하면 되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사무엘하 이십사 장 본문에는 이 모든 일이 하나님으로부터 이루어진 것처럼 기록했어요. 여러분, 이것은 어떤 의미냐면은 하나님께서 책임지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탄이 다윗을 충동하게 한 것을 허용하신 그 허용하심에 대해 하나님이 책임지시겠다는 거예요. 사탄이 다윗, 사, 아, 다윗이 사탄의 유혹을 받아서 범죄하는 그 범죄함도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우리의 큰 위로가 되고 은혜가 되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범죄하는 일이 많잖아요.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려고 하는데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은 너무 멋지게만 앉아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표정만 봐서는 도저히 모르겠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간증하고 고백하기를, 목사님 참 이상해요. 교회만 오면 왜 이렇게 분노가 일어나는지 모르겠어요. 교회만 오면 평소에 생각지도 않았던 아이들이 잘못한 게 막 마음에 떠오른대. 평소에 생각지도 않았던 누군가가 나에게 악하게 대했던 게 막 떠오른대. 나 예배만 드리려고 하면 왜 이런 일들이 자꾸 일어나서 내 마음을 충동하는지 모르겠다. 나 거룩하게 예배 드리고 싶은데 예배 가운데 성령의 임재로 내가 거룩해졌으면 좋겠는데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 자꾸 눈에 나쁜 것만 보이고 사탄의 유혹에 여지없이 무너지는 내 모습, 그 모습 속에 자존감이 자꾸 무너진다는 거예요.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어요. 우리가 거룩해지려고요, 새벽 기도를 작정하잖아요. 새벽 기도를 작정하고 월요일에 일어나야지, 일어나야지, 일어나야지. 그래서 억지로 월요일 날 일어나서 새벽 기도를 나왔어요. 우와, 성공했다. 아, 근데 화요일부터 이게 쉽지가 않아요. 아, 눈이 안 떠지는 거예요. 근데 감사하게 하늘에서부터 눈이 내리기 시작하네. 와, 얼마나 좋아요. 핑계거리가. 야, 눈이 오니까 내가 못 간 거지 내가 못 간 게 아니야. 자, 이렇게 <laughs> 포기합니다. 그럼 수요일은 나와야 되잖아요. 아, 수요일은 더 추운 거예요. 아, 이렇게 추운데 무슨 새벽 기도야? 자, 오늘은 집에서 새벽 기도를 하자. 목요일이 되고 금요일이 되고 토요일이 됐는데 일주일 내내 새벽 기도를 못 왔어요. 주일날 교회를 탁 들어오는데 자존감이 상하는 거예요. 하, 내가 지난주에 그렇게 결단하고 내가 새벽 기도를 한번 해보자고 했는데 아이고, 이렇게 무너졌네. 자존감이 무너져요. 자괴감에 빠져요. 아, 내가 왜 이럴까? 그럼 그치? 내가 그렇지 뭐. 내 의지도 없고 노력도 안 하고 난 정말 몹쓸 놈이야. 여러분, 그럴 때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다 아세요. 우리가 실수하고 좌절하고 무너지는 거 다 아세요. 그리고 뭐라 하냐면 괜찮아, 내가 책임질게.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신다고요. 괜찮아. 무너져도 내가 책임질게. 너 실수해도 괜찮아. 너가 사탄의 유혹에 넘어져서 네 욕망대로 행동하고 너가 그 욕망대로 행동하는 걸 반복하고 반복하고 또 반복해도 괜찮아. 내가 용서해 줄게. 내가 그거 책임질게.
예수님께서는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괜찮아. 내가 그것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었어. 걱정하지 마. 그 모든 거 내가 다 책임졌어. 십자가에서 피 흘림으로 그 값을 다 치렀어. 걱정하지 마. 사랑하는 헤브론교회 성도 여러분, 죄에 주눅들지 마세요. 좀 뻔뻔할 정도로 당당하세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어요. 여러분, 당당하십시오. 우리를 고소하는 사탄 앞에서 예수님께서 내 죄를 사하셨어, 사탄아 물러가라 라고 외치십시오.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죄에 주눅들지 않고 상황에 주눅들지 않고 세상 한가운데서 당당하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요, 사랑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공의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시기 위해 죄가 허용되어지고 우리 가운데 있을지라도 주눅들 필요가 없는 거예요. 두 번째 질문이 뭐였죠? 아주 좋은 현상이에요. 아주 집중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도대체 인구조사가 왜 죄인가? 여러분, 다윗의 첫 번째 죄, 아, 충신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한 것은 간음의 죄, 아주 명확해요. 게다가 그 간음의 죄를 숨기기 위해서 자기의 충신 우리아를 가장 격렬한 전쟁터에 내보내 죽게 만들었어요. 이건 명백한 살인 교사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죄가 분명해요. 그래서 아, 다윗이 정말 잘못했구나 라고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런데 다윗이 인구 조사를 한 것이 도대체 왜 죄가 될까? 물론 우리는 신앙생활을 오래 했으니까 여러분 나름대로 인구조사를 한 다윗의 그 행위에 대해서 이런 이유로 죄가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잘 보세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은 다윗의 변질이 보이고요. 그리고 내가 했다라고 하는 그 모습이 보임으로 말미암아 그의 교만함을 틈탄 사탄의 시험에 무너진 범죄를 찾아볼 수 있는데요. 자, 나라의 통치자는 당연히 나라를 지킬 군인의 수를 세야죠. 더더군다나 국가를 운영하려면 세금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세금을 낼 수 있는 백성이 얼마나 될 수 있는가 계수해야 돼요. 소위 말하는 인구 센서스를 해야 돼요. 정확한 통계에 따라서 나라를 잘 다스릴 기반을 만드는 거죠. 근데 하나님이 이것을 죄라고 합니다. 자, 삼 절 말씀을 보니까요. 요압이 왕께 아뢰되 이 백성이 얼마든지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백배나 더하게 하사 내 주 왕의 눈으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그런데 내 주 왕은 어찌하여 이런 일을 기뻐하시나이까? 요압이 왕에게 항명하는 모습처럼 보여요. 못하겠다는 거죠. 이러면 안 됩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요압은 다윗의 심리를 명확하게 알고 있어요. 그 누구보다 다윗을 잘 이해했던 이 요압이 다윗을 위해서 충언하는 거예요. 이렇게 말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왕에게 복을 주실 거예요. 하나님께서 왕에게 복을 주시면요, 백 배나 많은 인구를 주실 거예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왕이 죽지 않고 살아서 눈으로 그걸 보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좀 물어보세요 라고 요압이 충언하는 거예요. 이 요압의 마음을 이해하려면요, 이 배경을 좀 이해하셔야 되는데, 우리 사무엘 하에도 물론 나와 있지만은요, 역대기에 보면은 아주 붙어서 나와 있는데, 역대기 이십일 장에 이 사건이 기록되어져 있는데, 그 앞에 십팔 장, 십구 장, 이십 장에는 뭐가 나오냐면은 다윗이 전쟁에서 승리한 기록이 나와요. 그러니까 블레셋을 쳐서 이기고요, 모압을 쳐서 이기고요, 암몬을 쳐서 이기고요, 아람을 쳐서 이겨요. 이거는 어떻게 보면 되냐면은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동서남북에 있는 모든 나라들을 전부 다 쳐서 승리한 거죠. 이렇게 이제 다윗 얘기로 하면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조금 어려운데, 우리나라 고구려의 왕 가운데 여러분들이 유일하게 기억하고 있는 왕이 누구죠? 광개토 대왕이라고 <laughs> 다 대답할 줄 알았는데, 모두가 대답할 줄 알았는데, 광개토 대왕을 이해하시면 돼요. 광개토 대왕 나가기만 하면 이겼잖아요. 나가기만 하면 땅 넓혀가지고 왔잖아요. 전쟁에 승리했잖아요. 우리가 생각해도 고구려 그러면 광개토 대왕 막 엄청 전쟁하고 승리한 그런 모습 보이잖아요. 자, 다윗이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나가서 전쟁하기만 하면은 이기는 거죠. 자, 이런 배경에서 사탄은 다윗의 마음을 충동하는 거죠. 사탄이 다윗의 마음에 이런 마음을 갖게 하는 거예요. 다윗이 이런 생각합니다. 봐봐, 좀 봐봐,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야, 내가 나가서 전쟁만 하면 이겨. 내가 이런 놀라운 업적을 이뤘어. 나 정말 대단하지 않냐? 내가 생각해도 정말 괜찮은 것 같아. 자, 이제 내가 어떤 사람인지 보여줄게. 이 나라가 얼마나 확장됐는지, 이 나라가 얼마나 커졌는지, 이 나라에 세금 낼 수 있는 사람은 얼마나 많아졌고, 이 나라에 군대 갈 수 있는 사람은 얼마나 많아졌는지 내가 보여줄게. 나가서 조사해봐. 이스라엘의 국력 내가 이뤄낸 거야 라고 생각하게끔 만든 거예요. 그럴 수 있잖아요. 얼마나 다윗이 잘했어요. 그럴 수 있잖아요. 다윗의 마음에 사탄이 가져다 준 아주 교모한 변질 하나가 뭐냐면 내가 했다는 거예요. 내가. 여러분, 다윗은 어떤 존재였냐면은 사무엘 선지자가 왕을 세우기 위해서 베들레헴 이새의 집에 왔을 때 그 아버지 이새의 관심 밖에 있었던 아들이에요. 어떤 아버지가 자기 아들이 백 명이 있다고 그 아들 관심 안 가져요? 근데요, 아버지 이새의 관심에도 들지 못했던 들판의 목동에 불과했던 이 다윗을 데려다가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왕을 삼으셨어요. 그래서요, 다윗은요, 하나님만 의지했어요. 철저하게 하나님만 바라봤어요. 하나님은 그런 다윗을 기뻐하셨어요. 겸손히 하나님만 의지했던 이 다윗이 타락했어요. 변질했어요. 내가 했다고 착각하고 있는 거죠. 과거를 한번 돌아보세요. 어린 청년, 소년 시절이었던 다윗이 골리앗을 치러 나갈 때요, 사울 왕이 말립니다. 야, 너 너무 어려. 저 골리앗은 전사야. 너 나가면 한 방에 끝나. 사울 왕이 말립니다. 그때 다윗이 이런 말을 해요. 사무엘상 십칠 장 삼십칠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다윗의 고백은요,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자기를 건져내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블레셋 사람 골리앗에게도 자기를 건져 주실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요, 짠 하고 나타나서 곰을 막 불태워 버리신 거 아니에요. 다윗이 막대기 들고 곰 쫓아냈어요. 다윗이 물맷돌 돌려서 사자 쫓아냈어요. 근데 다윗의 고백이 뭐예요? 여호와께서 나를 건져내셨습니다 라고 고백했어요. 다윗이 골리앗을 향해서 나갈 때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 말씀부터예요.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나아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어린 소년이었는데요, 하나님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않다라고 담대하게 선포해요. 거대한 골리앗, 블레셋의 골리앗이 모약하는 그 만군의 주 여호와의 이름, 그 이름으로 내가 나아가겠다고 말해요. 다윗은요, 자신의 승리가 자신의 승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승리라고 선포하는 거예요. 전쟁이 하나님 손끝에 달려있음을 다윗은 알았어요. 그는요, 하나님이 하셨다고 고백하고 하나님이 하실 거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지키시고 인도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 나아가 인류의 역사의 승리는 하나님 손끝에 달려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여러분, 겸손하십시오. 내가 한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셨고 또 하나님이 하실 것입니다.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의 지키심과 승리하게 하심을 날마다 경험하고 그 승리를 간증하는 우리 헤브론교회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린 소년 다윗은 이걸 알았잖아요. 그것을 경험했고요. 그것을 지식으로 알고 있었어요. 그렇다면 왕으로 나가서 블레셋을 이기고 모압을 이기고 암몬을 이기고 아람을 이겼을 때 하나님께서 이 전쟁에 승리하게 하셨다고, 하나님이 인도하셨다고 깨닫고 하나님을 선포하고 더 겸손해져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다윗은 사탄의 충동에 넘어가 버리고 말았어요. 내가 했다는 거예요. 내가 칼 들고 내가 군대 이끌고 나가서 내가 승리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뭘 갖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고 싶은 거죠. 사탄은 다윗의 심리를 알고 다윗을 충동한 거예요. 그의 충신 요압은요, 이 상황을 알고 다윗에게 충언을 했죠. 다윗만큼 하나님을 많이 체험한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렇게 많이 체험한 곳에 시험이 강력하게 온 거예요. 체험이 많은 곳에 시험도 많아요. 변화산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께서 변화산 올라갈 때 다 안 데리고 가셨어요. 베드로, 야고보, 요한만 데리고 올라가셨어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베드로, 야고보, 요한과 함께 산 위에서 놀라운 체험을 했습니다. 은혜가 있었어요. 놀라운 감동이 있었습니다. 근데 산 밑에 아홉 명의 제자는요, 여전히 귀신 들린 아이와 씨름하고 있었어요. 괜찮아요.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요, 내려왔습니다. 지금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놀라운 은혜를 체험했어요. 예수님이 놀라운 변화를 하는 걸 보았고요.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걸 보았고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엘리야도 보았고 모세도 봤습니다. 지금 막 가슴이 뜁니다. 아마 그들의 마음은 그랬을 거예요. 우와! 내려가자! 저 밑에 내려가기만 하면 승리할 거야. 이길 거야. 이것들 싹 죽었어. 내가 확 밀어버릴 거야. 아마 이런 대단한 그 호기를 가지고 내려왔을 거예요. 딱 내려왔는데 귀신 들린 아이가 했어요. 여러분, 집에 가서 성경을 한번 찾아보세요. 전혀 좀 깜짝 놀랐어요. 예수님이 그렇게 놀랍게 변화되어지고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걸 알았으면 귀신 들린 아이 만나자마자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 얘네 데리고 예수님한테 가야 돼요. 예수님 좀 고쳐주세요. 그래야 돼요. 그런 모습이 하나도 안 보여요. 아니, 그럼 기도라도 해야죠. 하나님, 이 아이를 고쳐주십시오 라고 기도라도 해야죠. 아니, 그것도 안 되면 이미 앞에 체험했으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신아 물러가라 선포해야죠. 그런 모습이 하나도 안 보여요.
아마 그랬으면 귀신이 물러가지 않았을까요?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라 그랬으면 귀신이 물러가지 않았을까요? 예수님께서도 그러셨잖아요. 기도 외에는 이런 능력이 나갈 수 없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랬다면 이 제자들이 기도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놀라운 은혜를 체험했는데 그들은 금방 무너지고 말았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지난주에 혹시 기억나세요? 지난주 설교 제목이 설명이었어요. 신앙생활 사용 설명서 매뉴얼을 말씀드리면서요, 우리 예배 가운데 말씀과 찬양과 기도가 한 세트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설교를 듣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다 달라요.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음성이 다 있어요. 그 음성에 따라 내가 찬양의 가사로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고 뜨겁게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기경하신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성령으로 굳어진 마음이 부드러워지고 갈아엎어져서 말씀의 쟁기로 돌과 가시덤불이 뿌리 뽑힌다고 말씀했어요. 여러분, 그런데요, 조심하십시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여러분, 참 이상하죠? 예배 가운데 큰 은혜를 받고요, 찬양하는데 그 어느 때보다 이 찬양이 내게 너무나 큰 은혜가 되어지고요, 결단에 기도할 때 부르짖으면서 눈물 흘리면서 하나님 내가 그렇게 살겠습니다, 뜨겁게 기도하며 결단하신 분이 점심시간에 친교를 가서 시험 든 분이 그렇게 많아요. 참 이상하죠. 은혜 받았는데, 너무나 은혜 받았는데, 근데 네가 어떻게 나한테 그런 말을 할 수 있어? 아니, 은혜 받고 누가 한마디 했는데 그냥 일상적인 얘기를 했는데 시험에, 아니 그거는 있을 수 있어요. 말했으니까. 아, 근데 이런 분도 있어요. 네가 어떻게 그렇게 나를 쳐다볼 수 있어? 허, 눈초리가 마음에 안 든다는 거죠. 나 지금 예배 시간에 은혜 많이 받고 왔는데, 예배 시간에 은혜 충만하게 받았는데, 아니 네가 어떻게 감히 나를 그렇게 쳐다볼 수 있어? 내가 누군데? 하, 지금 이상하게 쳐다보는 분도 있고 공감하는 분도 있고. 여러분 정말 신기해요. 은혜를 많이 받았는데, 은혜를 많이 받았는데 시험 들 때가 있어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사탄이 내 마음을 충동하는 거예요. 내가 오늘 예배 시간에 은혜 받았는데 너네 다 은혜 못 받았지? 너네 다 성령 체험 못했지? 근데 나는 기도하는 건데 성령 체험했어. 난 찬양하는데 너무나 뜨겁게 성령 체험했어. 어떻게 성령 체험도 못한 것이 나한테 그런 눈빛을 발사해? 그럴 수 있어? 그러면서 시험에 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이 상황에는요 동일하게 오픈돼 있어요. 다 사탄의 유혹에 다 열려 있어요. 해결 방법이 있어요. 다윗의 강점을 찾으면 돼요. 사무엘하 이 장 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내가 아멘. 저 설교 준비하면서 아, 이게 너무나 큰 은혜가 됐어요. 가긴 어딜 가? 헤브론으로 가야지. 그쵸? 갈 데가 어디 있어? 헤브론밖에 없지. 그래서 너무나 큰 은혜를 받았어요. 다윗의 강점이 뭔지 아세요? 하나님께 물어본 거예요. 올라갈까요, 하나님? 그럼 어디로 갈까요, 하나님? 다윗은요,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성경에 일일이 다 기록되지 않아서 그렇지 다윗의 행보에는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곳곳에 나타나요. 오죽하면요, 다윗은요, 자신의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시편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잖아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다윗은 언제나 하나님께 물었고요, 하나님은 언제나 다윗을 인도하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실수하지 않으려면요, 하나님께 항상 물어봐야 돼요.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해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식구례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난 무엇을 결단했는지 식탁 구역 예배 그 교제에서 나누고요, 내 마음이 교만해지지 않고요, 더욱더 겸손하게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하며 구역 식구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거죠. 여러분, 식구례가 여러분들에게 너무나 큰 기쁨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너무나 간절히 기다리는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헤브론교회 성도들이 기도의 자리를 사모하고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승리를 경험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